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영장산 뒷산을 왔습니다. 아주 이렇게 꽃이 화려하게 피습니다. 그 날씨가 춥던 날들이 이렇게 환하게 피습니다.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아주 여기는 영장산입니다. 영장산. 자, 개나리도 피었고 이렇게 아주 저 멀리에도 꽃이 피었습니다. 자, 여기에 영이 잠든 산입니다. 영장산. 자, 이렇게 영장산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높은 산 위에 이렇게 아주 개나리 위에 이렇게 아주 멋있게 꽃이 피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